수고하십니다. 김희애 인기가요 8월 30일 첫 번째 녹음 탭입니다. 김희애의 인기가요. 전국에 계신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희애입니다. 김희애 인기가요 일요일 밤 오픈 스튜디오. 우선 오늘 나오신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수 양희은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남성 듀엣 어떤 날의 조동익 씨와 이병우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저와 함께 진행할 임백천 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먼저 그럼 양희은 씨의 노래를 듣겠습니다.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부탁드려요.
네.
너의 침묵에 메마른 나의 입술, 차가운 내 눈길에 얼어붙은 내 발자국, 돌아서는 나에게 사랑한단 말 대신에 안녕 안녕 목매인 그 한마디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었기에.
일요일 밤 김희애 인기가요.
밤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어디 피서 갔다 오셨어요?
아니요, 낚시를 갔다 왔어요.
낚시에서 제일 큰 물고기는 한 몇 센치 정도 잡아보셨어요?
예, 한 45cm 되는 잉어 잡아봤어요.
네.
그러면 대월척을 하셨군요.
네.
잉어는 월척이 없죠. 붕어만. <laughs>
네, 여기서 참 낚시에 대한 조예가 깊으신 게 그대로 드러나는데요.
아니, 글쎄, 아니 30.3cm가 월척 아닙니까?
30cm 이상.
글쎄요, 네. 근데 45cm면
붕어에만 해당이 돼요.
붕어 낚시.
아, 그렇군요. 그럼 잡으신 거는 그러면 숭어입니까?
잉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잉어.
<laughs>
잉어도 큰 거 아니에요? 그 정도면?
크죠.
아, 참 제가 이렇게 문외한이거든요, 낚시에 대해서. 네.
어떤 날의 노래는 주로 누가 작사 작곡하시죠?
반반씩 해요, 지금.
나눠서 하시죠?
예.
근데 날이 들어간 제목이 참 많거든요. 몇 곡 정도 되죠?
예. 한 5곡 정도 될걸요.
네. 그래서 역시 제목, 듀엣 이름도 어떤 날이라고 지으신 거예요?
예. 아니, 그렇게 적어놓고 보니까 자꾸 그런 곡이 많아요.
<laughs>
<laughs>
김해동 씨가 아까 그 날을 주제로 한 노래를 자꾸 만드시니까 어떤 날을 특히 좋아하시냐고, 어떤 날은.
그렇게 좋아하는 날은 없어요. 그냥 어떤 날은 예, 맑고 어떤 날 비 오면 좋고 다 좋아요.
그날이 그날이고.
네, 네.
네.
아, 어떤 날 조동익 씨, 이병우 씨 노래 듣죠.
네.
그런 날에는.
햇살이 아프도록 따가운 날에는 비가 끝도 없이 쏟아지는 날에는 휘날리는 깃발처럼 기쁜 날에는 떠나가는 기차처럼 서글픈 날에는 난 거기에 가지. 파란 하늘이 열린 곳, 태양이 기우는 저 언덕 너머로 난 거기에 가지. 초록색 웃음을 찾아 내 마음속까지 깨끗한 바람이 불게.
조동익 씨, 이병우 씨의 노래 그런 날에는 땀방울이 송송 맺혔습니다. 이거는 노래 둘이 하셨네요.
예.
그죠?
예.
네. 두 분이 하니까 더 분위기가 있네요.
좋죠.
그렇죠. 근데 본인들이 또 좋다 그러는 거예요. <laughs>
몇 살 차이가 나세요, 두 분이요?
이병우 씨가 조동익 씨한테 형님이라 그러네요.
네.
예, 5년 차이 나요.
5년 차이.
아, 그렇습니까?
네.
좀 기오르죠.
그럼
조동익 씨가 꽤 드셨네요. 이제 뭐 장가도 가셔야겠는데.
그럼요. 예, 가야죠.
사귀는 학생이나 없습니까?
글쎄.
넘어가죠. 네. <laughs> 오늘 중에 나올 것 같지가 않아요. 네. 밤이 깊었는데. 아, 두 분이 그 노래를 하시게 되면 이제 듀엣이니까 아무래도 시간 약속에서부터 그다음에 음 차이, 뭐 음악 견해 차이, 뭐 여러 가지 있을 텐데 그런 뜻에서 양희은 씨가 이제 혼자 이렇게 활동하고 그러는 게 부럽죠. 그럴 때는. 양희은 씨는 혹시 듀엣을 하신다면 말이에요.
네.
누구랑 같이 한번 해보고 싶으십니까?
뒤에서 제 동생 양희경이라고 있어요.
아, 진짜 그렇죠. 양희경 씨 노래. 언니하고 노래 그 스타일이나 목소리가 아주 비슷해요.
그런데 저랑 또 틀려요.
네.
저는 좀 직선이고 세다면은 훨씬 더 부드럽고 좀 곡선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둘이서 그 아주 공명되는 게 아주 희한하게 좋고, 그래서 저는 듀엣을 한다면 동생하고 한번 판을 내보고 싶은
네.
네.
생각이 있는데요.
네. 그러면은 듀엣 이름은 어떻게? 희자매?
<laughs> 양자매?
아, <laughs> 희양자매.
양자.
<laughs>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양희은 씨 노래 듣습니다. 내님의 사랑은.
내 님의 사랑은 철 따라 흘러간다. 봄바람에 아롱대는 언덕 저편 아지랑이 내님의 사랑은 절 따라 흘러간다. 푸른 물결 흰 파도 향기 짙은 아카시아 사랑스런 그대여 내 품에 돌아오라. 그대, 그대 없는 세상 난 누굴 위해 사나. 사랑이 깊으면 외로움도 깊어라.
일요일 보내드리는 김희애의 인기가요 특집 오픈 스튜디오 양희은 씨의 노래 막 끝났습니다.
네. 김희애 인기가요에서 보내드리는 일요일 오픈 스튜디오. 오늘은 임백천 씨와 함께 진행으로요. 양희은 씨, 그리고 남성 듀엣 어떤 날의 조동익, 이병우 씨, 그리고 애청자 김해동 씨, 김윤희 씨, 그리고 김재수 양 이렇게 모시고요. 노래와 얘기를 보내드렸습니다.
오늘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오늘 밤엔 그대 가슴에 사랑의 빛깔을 실어 꿈길까지 함께 가요. 김희애와 함께. 사랑은 오색빛 무지개처럼 멀리서 손짓하지만 가까이 있는 그대 모습.
아름다워요. 오늘 밤엔 느껴보세요. KBS FM 우리들의 다정한 연인 김희애와 함께.